최태성, 정선아의 이야기 한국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 최태성 선생님과 JSA 정선아 쌤이 함께 준비한 이야기 한국사. 예, 드디어 오늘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고구려예요. 교과서에 나오는 왕으로는 2% 부족하다. 고구려의 왕, 넌 어디까지 들어봤니? 이게 오늘의 부제입니다. 여러분들 고구려 왕 하면 누가 떠오릅니까? 그쵸. 누가 뭐라 해도 광개토대왕, 장수왕, 예, 이렇게 생각나면 돼요. 예, 그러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교과서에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광개토대왕, 장수왕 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고구려 역사의 참맛을 알 수 있도록 오늘 고구려 왕 특집으로 함께합니다. 고구려 역사를 볼 때마다 선생님은 참 사람의 인연이 알 수 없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너와 나의 연결고리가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고구려 역사가 정말 그렇습니다. 고구려의 역사는요, 백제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렇게 해서 백제는요, 부여, 고구려와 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고구려 역사의 시작이 어떻게 되었는지 여러분들 건국 신화의 한 장면부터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의 시조는 여러분이 잘 아는 주몽이에요. 동명왕이라고도 하고 동명성왕이라고도 합니다. 고구려의 시조 태조왕 아닙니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고구려의 시조 동명성왕은 성이 고씨고 이름은 주몽이래요. 그런데 아빠는 누구냐면 해모수고요. 엄마는 누구냐? 유화예요. 엄마인 유화는요, 강의 신인 하백의 딸이고요. 아버지인 해모수의 아버지는 심지어 하늘의 신이에요. 천재의 아들 해모수입니다. 이런 대단한 조합 봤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유화가 버려지게 돼요. 그리고 아버지한테도 쫓겨납니다. 그러다가 이 유화를 걷어준 사람이 부여의 왕인 금와왕입니다. 이 금와왕이 걷어주었는데 웬걸 이 유화가 알을 낳아요. 사람이 포유류인데 알을 낳습니다. 이거 너무 기이하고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거를 버려요. 들판에. 그랬더니 온갖 새들이 동물이 와서 막 이거를 막 감싸고 뭐 품고 난리도 아닙니다. 이거는 뭔가 좀 기이하다. 그래서 다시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태어난 남자아이, 그 아이가 바로 주몽입니다. 남들과는 달라요. 알에서 태어났고요. 7살에 벌써 기록에 보면 의연함이 더하였고 스스로 활을 만들어 쏴요. 근데 백발백중 날아가는 활에 막 눈을 맞추고 막 난리도 아닙니다. 이쯤 되어 뭔가 엄청나게 비범한 선택받은 지금 특별한 존재죠. 어머니 유화가 얘기합니다.
언젠가 이 나라 사람들이 너를 죽일 수 있다. 너의 재능으로 어디 간들 못 살겠느냐. 지체하다가 욕당하지 말고 얼른 멀리 멀리 도망하여 대업을 이루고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주몽은 그를 따르는 이들과 함께 도망하였고 남하하여서 졸본이라고 하는 지역의 나라를 세우니 그게 고구려입니다. 이렇게 시작한 고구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서 유리라는 사내 아이가 내려와 아버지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주몽은 그 유리를 태자로 삼게 됩니다. 이때 새로운 아들인 유리가 등장을 해서 왕위 계승이 그쪽으로 갈 것이 명확해지자 고구려를 세웠던 주몽과 주몽의 아내 소서노 사이에 있었던 비류와 온조라고 하는 왕자는 어머니인 소서노와 함께 과감하게 고구려를 떠나 한강유역까지 오게 됩니다. 형인 비류는 미추홀에, 동생인 온조는 어머니와 더 들어와서 한강유역의 지금의 송파 요쪽에 터를 잡고 나라를 세우니 우리가 그것을 십제, 나중에 백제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연결고리로 고구려와 백제는 엮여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고구려에서 우리가 좀 같이 얘기해 볼 만한 왕이 누가 있을까요? 첫 번째 왕은요, 소수림왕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소수림왕 하면 여러분들 뭐가 기억납니까? 예, 부제에 이렇게 붙어있는 책들을 많이 봤습니다. 뼈를 깎는 개혁군주 소수림왕. 소수림왕의 아버지는요, 고국원왕이라고 하는 왕이에요. 4세기 때 인물인데요. 이때가 아주 위아래로 난리거든요. 위쪽에서는 중국의 전연이 침략을 해서요. 전연이라는 나라예요. 수도를 점령하고요. 이전에 임금의 무덤이 막 파헤쳐집니다. 그래서 수도를 일시적으로 옮겨야 될 정도로 사실은 어려움을 겪어요. 뿐만 아니라 아래에서는요, 백제 근초고왕이 막 치고 올라옵니다. 결국에는 평양성에서 백제 군대에 맞서 싸우던 고국원 왕이 전사하는 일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이게 웬 말입니까? 고구려 역사에서. 근데 그 아들이 소수림왕이에요. 그런데 이 소수림왕은요, 아버지의 복수를 펼치겠다며 복수혈전하는 것이 아니라 뼈를 깎는 개혁을 통해서 이 고구려를 중앙집권적인 국가로 발돋움시킨 인물입니다. 불교를 수용하고요, 태학을 설립하고요, 율령을 반포하고요. 이거를 통해서 시스템을 갖추고 제도를 만듭니다. 또 사상을 하나로 통합해요. 인재를 양성해요. 그렇게 해서 광개토 대왕 때 또 장수왕 때의 전성기가 가능하게 했던 임금, 이 사람이 바로 소수림왕이다. 우리가 소수림왕도 잊으면 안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 같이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고구려 왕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누굽니까? 만주벌판 달려라 광개토 대왕이죠.
이 광개토대왕 하면요, 4세기 말 5세기 초의 고구려의 정복군주인데요. 39살의 나이에 일찍 죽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가 그 짧은 기간 동안 이루었던 업적은 이루 말할 수 없죠. 광개토대왕이라고 하는 우리가 그 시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그만큼 광활한 영토를 개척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위쪽으로는 만주벌판 쫙 정복하고요. 예, 아래로는요, 백제와도 계속해서 충돌하면서 세력을 밀고 내려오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기억하는 건 신라에 침입한 왜구의 세력을 어떻게 했다? 격퇴했다라는 내용일 겁니다. 때는 바야흐로 신라 내물마립간 때 왜구가 침략을 하는데 이걸 신라가 막아내질 못합니다. 내물마립간이 광개토대왕에게 도와주세요 라고 합니다. 이때 기병보병 5만을 데리고 신라를 구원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심지어 왜구가 막 도망갑니다. 어디로요? 그 당시 금관가야의 근거지였던 김해 쪽으로 막 도망가는데 거기까지 따라가서 죄다 처단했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신라를 구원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신라는 구원이 되었지만 이 금관가야는 이때 같이 타격을 입고 엄청나게 쇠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랬던 광개토대왕의 뒤를 이어서 장수왕이 즉위하게 됩니다. 이름이 장수왕이에요. 무엇보다도 장수했다. 장수, 장수, 장수했다. 그래서 장수왕이에요. 자그마치 왕을 한 기간만도 79년에 달하는 아들인 조다라는 사람이 먼저 아버지보다 먼저 죽은 그 길고도 길게 산 왕이 장수왕인데 그 기간 동안 정말 영광만 보다 간 임금이 바로 장수왕입니다. 쭉쭉쭉쭉쭉쭉 내려와요. 그래서 한강 유역을 차지했던 백제의 수도를 점령하고요. 백제의 국왕이었던 개로왕이 이때 어떻게 됩니까? 아, 괴로워요 하면서 전사해요. 예, 그래서 개로왕은 아니지만 그렇게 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강 유역을 완벽하게 차지하고요. 더 쭉쭉쭉 내려가서 한강 이남에 지금의 충청도 지역, 예, 충주 지역에 비석을 딱 세울 만큼 한강 이남으로까지 영토를 확대한 임금이 바로 누구다? 장수왕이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보통 내용이 끝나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중국과의 다원적인 외교 관계를 통해서 견제도 확실하게 했고요. 또 세계의 중심, 천하의 중심이 바로 우리 고구려다라고 하는 그러한 세계관까지 이 장수왕 때는 바야흐로 동아시아 최강자로서의 고구려의 면모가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고구려의 왕 오늘 우리가 같이 한번 얘기해 봤는데요. 주몽을 시작으로 해서 쭉 약 700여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고구려의 왕, 소수림왕, 광개토대왕, 장수왕. 어떻게 여러분 잘 정리가 됐나 모르겠네요. 이야기 한국사 네 번째 시간 고구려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역사쌤 JSA 정선아였습니다.